인체가 하잖아, 인체. 사람의 물체.
인간은
사람의 물체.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알은요.
어?
알, 알. 알은 생물인가요?
심오한 질문인데 R equal 씨앗하고 똑같아요. 맞죠? 씨앗. 어느 순간부터 생명체가 되는지 모른다는 거야. 화학, 그러니까 어떤 열 에너지를 받으면 물과 습기의 온도가 어느 정도 되면 얘가 씨앗이 발아해요. 싹이 튼다는 거야. 그럼 어느 순간 생명체가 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게 이 단계야. 애매하다고. 분자에서 생명체로 바뀌는 그 순간이 어딘지 몰라서 애매한 경계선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씨앗이 생명체냐 물어보면 아닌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어떤 환경에 접합, 적합하게 조건이 된다면, 온도와 습도가 적합하게 된다면 생명체로 되는 건데 아직까지 그걸 몰라. 그래서 화학 반응을 막 여기서 온도와 습도가 맞으면서 화학 반응을 하기 시작하는 순간 뭔가 이렇게 막 새로운 물질들을 만들면서 싹이 나오는 거야. 그 안에 뭐 이렇게 줄기가 있고 나뭇잎이 있, 있던 게 나온 게 아니야. 스스로 만든 거야. 맞지? 화학 반응을 통해서. 맞죠?
맞습니다.
알도 마찬가지야. 노른자 흰자가 있었는데 거기서 화학 반응을 통해서 배아가 만들어지고 척추가 만들어지고 심장이 만들어지면서 하나의 생명체가 만들어지는데 어느 순간부터 생명체인지는 애매해요. 사람의 태아도 마찬가지야. 생명체가 어느 순간인지 몰라 우리. 그래서 법적으로 나름대로 나름 얘기를 해놨겠지. 나라마다 다를 거야. 뭐 임신 뭐 팔 개월부터 생명체, 생명체라 보자. 그래서 만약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낙태를 하거나 뭐 충격을 줬을 때 생명체가 죽으면 살인에 해당된다. 나라마다 달라요. 이건 애매하기 때문에 그래. 애매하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생명체를 할지. 내가 얘기했잖아. 새로운 성질이 창발하는데 이걸 애매하게 잘 모른다고. 우리가 아직까지 이해를 못하고 있다고. 어느 순간부터 생명체라고 할지, 어느 순간부터 자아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인공지능도 마찬가지로. 정말 중요한데 잘 몰라. 그래서 나도 모르겠어. 정리하자면 씨앗 이 자체는 생명체가 아닌데 어떤 조건이 되는 순간 생명체가 될 수 있는 것이야.